안녕하세요. 야구분석 토대장입니다. 제가 분석하는 모든 내용은 아래 링크를 통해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 링크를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구월 이십이일 KBO, NPB 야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KBO 야구입니다. KBO 첫 번째 경기는 리그 삼 위 에스에스지와 구 위 두산의 맞대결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올 시즌 백삼십사 경기에서 육십구 승 삼 무 육십일 패, 승률 영 점 오삼일로 안정적으로 상위권을 지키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삼십사 승 삼 무 이십구 패로 승률 영 점 오사영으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평균 득점은 사 점 이팔 점, 실점은 삼 점 구오 점으로 마운드와 타선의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두산은 시즌 백삼십칠 경기에서 오십칠 승 육 무 칠십사 패, 승률 영 점 사삼오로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홈에서는 이십칠 승 삼 무 삼십팔 패로 부진했고 원정에서는 삼십 승 이 무 삼십육 패 승률 영 점 사오로 약간 나은 흐름을 보이지만 여전히 리그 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평균 득점은 사 점 사육 점, 실점은 사 점 팔육 점으로 마운드가 불안합니다. 선발 매치업을 살펴보면 에스에스지는 드류 앤더슨이 나섭니다. 시즌 스물여덟 경기에서 십일 승 육 패 이알에이 이 점 일팔을 기록하며 리그 정상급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육 승 삼 패 이알에이 이 점 일이로 안정적이며 최근 열 경기에서도 오 승 이 패 이알에이 이 점 삼팔을 기록했습니다. 직전 낸시전에서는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팀의 승리를 안기며 여전히 믿음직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은 곽빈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열일곱 경기에서 삼 승 칠 패 이알에이 사 점 오삼으로 기복이 심합니다. 원정에서는 이 승 이 패 이알에이 오 점 영삼으로 불안한 성적을 남겼고 최근 열 경기에서도 일 승 오 패 이알에이 사 점 팔칠에 그쳤습니다. 직전 키움전에서도 오 이닝 삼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되며 분위기 반등에 실패했습니다. 양팀 타선 분위기를 보면 에스에스지는 최근 열 경기에서 칠 승 삼 패로 상승세입니다. 평균 득점이 육 점 팔 점에 달하고 실점은 사 점 이 점으로 공격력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팀 타율은 무려 영 점 삼일육으로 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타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은 최근 열 경기에서 일 승 구 패라는 최악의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평균 득점은 이 점 사 점에 불과하고 실점은 육 점 오 점으로 투타가 모두 무너져 있습니다. 팀 타율도 영 점 이삼이에 머물러 있으며 장타력과 집중력 모두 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맞대결 전적을 보면 올 시즌 에스에스지가 열네 경기에서 구 승 오 패로 앞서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여섯 경기 중 사 승을 가져가며 문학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매치업과 최근 타선 분위기 모두 에스에스지 쪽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앤더슨의 안정적인 피칭에 폭발적인 타선이 뒷받침된다면 두산이 반전을 이끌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곽빈이 제구를 잡지 못한다면 초반부터 경기가 기울 가능성이 크고 흐름은 자연스럽게 에스에스지 승리 쪽으로 예상됩니다. 토대장이 예상하는 승리팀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NPB 야구입니다.
NPB 첫 번째 경기는 퍼시픽리그 이 위 니혼햄과 육 위 지바롯데의 맞대결입니다. 니혼햄은 시즌 칠십구 승 삼 무 오십삼 패, 승률 오 할 구 푼 팔 리로 리그 상위권을 유지 중입니다. 홈 성적은 사십삼 승 이십육 패로 강세를 보이며 평균 득점 사 점 일구 점, 실점 삼 점 사이 점으로 안정적인 마운드와 준수한 공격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반면 지바롯데는 오십일 승 삼 무 칠십구 패, 승률 삼 할 구 푼 일 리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이십일 승 이 무 사십오 패, 평균 득점 이 점 팔팔 점, 실점 사 점 일삼 점으로 극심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니혼햄의 선발은 이토 히로미입니다. 시즌 스물네 경기 십사 승 육 패 이알에이 이 점 오육을 기록 중이고 홈에서는 다소 약세를 보여 삼 승 사 패 이알에이 삼 점 칠오지만 원정에서 십일 승 이 패 이알에이 일 점 칠팔로 특출납니다. 직전 라쿠텐전에서는 칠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고 지바롯데전에서도 칠 이닝 이 실점으로 안정감을 보여줬습니다. 반대로 지바롯데는 카와무라 토키토가 나섭니다. 시즌 세 경기 일 승 일 패 이알에이 삼 점 팔육으로 경험은 적지만 직전 라쿠텐전에서 오 점 일 이닝 일 자책으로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니혼햄은 최근 열 경기 칠 승 삼 패로 상승세입니다. 평균 득점 육 점 영 점, 실점 사 점 이 점으로 타선이 뜨겁고 팀 타율도 영 점 이구구까지 올라왔습니다. 지바롯데는 최근 열 경기 사 승 육 패, 평균 득점과 실점이 모두 사 점 사 점으로 마운드가 불안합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는 올 시즌 스물한 경기에서 니혼햄이 십오 승 육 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 구 승 삼 패로 확실한 우세를 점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전체적인 전력과 흐름 모두 니혼햄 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이토 히로미가 지금까지 보여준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간다면 경기 주도권을 초반부터 니혼햄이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지바롯데는 카와무라의 투구에 기대를 걸 수밖에 없지만 현재 니혼햄 타선을 상대로는 버티기가 쉽지 않아 득점 지원을 받기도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대장은 니혼햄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다음 경기는 센트럴리그 최하위 야쿠르트와 리그 선두 한신의 맞대결입니다. 야쿠르트는 시즌 오십일 승 육 무 칠십육 패 승률 사 영 이로 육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홈 성적은 이십구 승 삼 무 삼십사 패, 평균 득점 삼 점 일구 점, 실점 사 점 이사 점으로 마운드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한신은 팔십삼 승 삼 무 오십일 패, 승률 육 할 이 푼 사 리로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사십사 승 이 무 이십사 패로 강세를 보이며 평균 득점 삼 점 팔칠 점, 실점은 이 점 육일 점에 불과할 만큼 마운드가 안정적입니다. 야쿠르트는 아오야기가 선발입니다. 시즌 단 한 경기 영 승 일 패 이알에이 구 점 영영으로 불안합니다. 직전 히로시마전에서 사 이닝 사 실점으로 흔들렸습니다. 한신은 사이키 히로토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스물세 경기 십이 승 육 패 이알에이 일 점 육영으로 리그 정상급 투수입니다. 원정에서는 이알에이 일 점 사삼으로 더욱 강력하며 직전 주니치전에서는 칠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야쿠르트는 최근 열 경기 오 승 오 패, 평균 득점 사 점 일 점, 실점 사 점 삼 점으로 기복이 심합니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사육으로 나쁘지 않지만 마운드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한신도 최근 열 경기 오 승 오 패, 평균 득점 삼 점 팔 점, 실점 삼 점 오 점으로 비슷한 성적이지만 투수진의 힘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는 올 시즌 스물세 경기에서 한신이 십사 승 일 무 팔 패로 확실히 우세합니다. 특히 원정에서도 팔 승 삼 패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경기는 투수 매치업에서 이미 큰 격차가 보입니다. 아오야기가 불안한 반면 사이키 히로토는 리그 정상급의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야쿠르트가 홈 이점을 살리기는 쉽지 않을 거라 예상됩니다. 토대장은 한신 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NPB 마지막 경기는 퍼시픽리그 일 위 소프트뱅크와 삼 위 오릭스의 맞대결입니다. 소프트뱅크는 시즌 팔십 승 삼 무 사십구 패, 승률 육 할 이 푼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사십삼 승 삼 무 이십일 패, 평균 득점 삼 점 구육 점, 실점 이 점 육사 점으로 홈 강세가 두드러집니다. 반면 오릭스는 육십칠 승 삼 무 육십삼 패, 승률 오 할 일 푼 오 리로 삼 위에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삼십삼 승 일 무 삼십삼 패로 평범하며 평균 득점 삼 점 칠오 점, 실점 삼 점 팔칠 점으로 다소 불안합니다. 소프트뱅크 선발은 오츠 료스케입니다. 시즌 십 경기 오 승 이 패 이알에이 이 점 일사를 기록 중이며 홈에서는 이알에이 일 점 오사로 더욱 안정적입니다. 직전 오릭스전에서도 육 이닝 무실점으로 승리하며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릭스는 안데르손 에스피노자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이십일 경기 오 승 팔 패 이알에이 삼 점 일오, 원정에서는 이알에이 이 점 오이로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만 직전 소프트뱅크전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흔들렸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소프트뱅크는 최근 십 경기 오 승 오 패, 평균 득점 삼 점 칠 점, 실점 사 점 일 점으로 타격에서 기복이 있습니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칠육으로 좋지만 불펜 난조가 문제입니다. 오릭스는 최근 십 경기 사 승 육 패, 평균 득점 삼 점 일 점, 실점 삼 점 육 점, 팀 타율은 영 점 이영일로 극심한 타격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맞대결 전적에서는 올 시즌 스물두 경기에서 소프트뱅크가 십오 승 이 무 오 패로 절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육 승 삼 패로 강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매치업과 최근 타격 흐름 모두에서 소프트뱅크가 확실히 우위에 있습니다. 오츠 료스케가 최근 세 경기 연속 무실점으로 승리를 따내며 컨디션이 절정에 올라있고 홈 강세까지 더해진다면 경기 주도권은 소프트뱅크가 초반부터 확실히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토대장이 예상하는 승리팀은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여기까지 KBO, NPB 야구 분석을 마쳤습니다. 내일도 더욱 정확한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